그때 김용택. 허전하고 우울할 때, 조용히 생각에 잠길 때, 어딘가 달려가 닿고 싶을 때, 파란 하늘을 볼 때, 그 하늘에 하얀 구름이 둥둥 떠가면 더욱더 저녁 노을이 아름다울 때, 아름다운 음악을 들을 때, 둥근 달을 바라볼 때, 무심히 앞산을 바라볼 때, 한 줄기 시원한 바람이 귓가를 스칠 때, 빗방울이 떨어질 때, 외로울 때, 친구가 필요할 때, 떠나온 고향이 그리울 때, 이렇게 세상을 돌아다니는 내 그리움의 그 끝에 당신이 서 있었습니다.